들판의 곡식과 과일들이 튼실하게 여물어가는 9월입니다. 추수를 앞둔 들녘은 어느 때보다 풍요롭습니다. 9월, 이달의 농사 정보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달의 농사정보 박인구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는 9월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달의 농가에서 실천해야 될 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벼농사 후기 농관리에 있어서는 벼 이삭이 팬 후 뿌리의 산소 공급이 잘 이루어지도록 물을 2에서 3cm로 얕게 또는 물 걸러대기를 해 주어야 합니다. 쌀 품질과 가장 크게 관련되는 완전 물떼기를 너무 일찍 하면 수량 감소는 물론 청미가 발생하여 쌀의 미질이 떨어지고 밥맛이 나빠지게 됩니다. 또한 너무 늦게 떼면 금간쌀이 많이 발생될 우려가 있습니다. 완전 물떼기는 이삭이 팬 후 30에서 40일경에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과수원 관리에 있어서는 과실이 품종 고유의 색이 발현될 수 있도록 수확 30일 전후를 기준으로 봉지를 벗겨주어야 합니다. 또한 사과를 가리고 있는 잎은 적절하게 따주고 착색된 후에는 과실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과실을 돌려주도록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과실의 무게로 처진 가지는 묶어 올려주고 가지와 가지 사이의 간격을 띄워 햇빛이 잘 들어가도록 해서 과실 전면이 착색이 잘 되도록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매년 예기치 않는 태풍이나 돌풍 피해를 받을 우려가 있습니다. 수확기 과원은 기상재해에 취약하므로 사전에 나무마다 튼튼한 지주를 세워 낙과와 가지 찢어진 피해를 방지해야 됩니다. 또한 웃자란 가지 등은 알맞게 솎아주어 통광, 통풍이 잘 되도록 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고추 관리에 있어서는 덜 익은 홍고추를 수확해서 건조하게 되면 탈색, 상품성이 낮은 고추가 많이 발생합니다. 진홍색으로 완숙된 고추를 적기에 수확해서 깨끗하게 물로 세척한 후 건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가림 재배 고추는 생육 상황에 맞는 적정한 웃거름 주기와 담배나방, 흰가루병 등 병해충 해찰 및 방제를 실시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9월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올 풍년농사를 위해 후기 농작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달의 농사정보였습니다.